안녕하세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는 긴급기도 시간입니다. 코로나십구가 다 가라앉기도 전 원숭이 두창이 확산하면서 전 세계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지난달 칠 일 영국에서 첫 감염 사례가 나온 뒤 십 일 기준 천사백칠십이 명으로 천오백 명에 육박하는 수준으로 늘어났습니다. 한 달여 만의 증가율로는 천 배가 늘어난 셈입니다. 확진자 발생 국가도 유럽과 북미, 중동, 호주, 남미까지 전 세계 삼십이 개 나라로 확대됐습니다. 국내 발생 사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최근 영국과 유럽에서 확인된 원숭이 두창 감염 환자 중에는 게이나 양성애 남성의 비율이 높으며 환자 다수는 게이 남성이 선호하는 같은 사우나를 이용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발열, 두통, 발진과 같은 증세를 보이는 원숭이 두창은 감염 환자와 밀접한 접촉을 했을 때 옮을 수 있으며 지금까지 동성과 성관계를 가진 남성 사이에서 감염 사례가 두드러집니다. 원숭이 두창은 아프리카 서부와 중부 등 열대우림 지역에서 주로 발생하는 바이러스성 질환으로 천구백오십 년대 원숭이에게 천연두와 비슷한 증상이 발견돼 이런 이름이 명명됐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콩고에서 처음으로 인간 감염 사례가 나왔습니다. 이후 아프리카를 중심으로 감염 사례가 꾸준히 보고됐으며 나이지리아에서는 풍토병이 됐습니다. 치사율은 변종에 따라 일에서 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증세가 경미한 서아프리카형은 치사율이 약 일 퍼센트, 중증 진행 확률이 높은 콩고 분지형은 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최근 유럽에서 발견된 원숭이 두창은 서아프리카형으로 파악됩니다. 열방을 위해 잠시 함께 기도합시다. 함께 붙들고 기도할 하나님의 말씀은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하다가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 고린도전서 십 장 육 절 팔 절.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질병으로부터 지켜주시고 보건당국이 신속히 대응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이 소식을 듣는 자마다 악을 즐기는 데서 떠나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회개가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교회가 이들을 위해 기도하며 복음을 전하게 하사 음행에서 돌이켜 구원을 얻도록 기도해 주세요.
함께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세한 기도 정보는 기도 이사삼육오 사이트와 앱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람이 일하면 사람이 일할 뿐이지만 사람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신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는 긴급기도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마음을 모아 기다리니 오늘 이곳에 다시 오소서.